MVP의 주인공 윤중현 선수입니다. 윤중현 선수는 지난 9월 7경기에 선발 투수 및 중간 계투로 등판해 30.1이닝 동안 탈삼진 13개를 솎아내며 평균 자책점 2.67, 3승을 기록했습니다. 윤중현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밝은안과 21병원 MVP의 주인공입니다. 최원준 선수입니다. 9월 28경기 전경기에 리드오프로 출전해 117타수 35안타 2홈런 12타점 14득점 6도루를 기록한 최원준 선수가 수상의 주인공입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해영 선수입니다. 9월 중 10경기에 마무리 투수로 등판해 9.2이닝 동안 탈삼진 7개를 솎아내며 평균 자책점 1.86으로 5개의 세이브를 기록한 정해영 선수입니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MVP의 주인공 김태진 선수입니다. 김태진 선수는 9월 26경기에 출전해 116타수 27안타 1홈런 12타점 9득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꽃다발 전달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키스코 이달의 감독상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키스코 김원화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달의 감독상 먼저 투수 부문입니다. 한승혁 선수입니다. 9월 중 6경기의 선발 투수 및 중간 계투로 나서서 17이닝 동안 15개의 탈삼진을 솎아내는 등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준 한승혁 선수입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 꽃다발까지 전달해 주셨습니다. 부문입니다. 황대인 선수입니다. 9월 중 20 야수 부문입니다. 황대인 선수입니다. 9월 중 21경기에 출전해서 팀 내 가장 많은 4개의 홈런과 13타점을 기록하며 해결사 역할을 해준 황대인 선수입니다. 황대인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 멋진 응원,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기아 타이거즈 화이팅!